마지막 때 하나님께 찍힌 자가 되자. 할렐루야. 여러분 평안하십니까? 우리에게 어떤 상황과 환경이 닥칠지라도 마음의 평안을 유지하고 있어야 하나님께 찍힌 자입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칠 절 말씀. 평안을 너희에게 끼치노니 곧 나의 평안을 너희에게 주노라. 내가 너희에게 주는 것은 세상이 주는 것 같지 아니하리라. 너희는 마음에 근심도 말고 두려워하지 말라. 현재 세계 각국에 여러 가지 재난으로 불안해하고 있습니까? 그 재난이 현재 우리에게도 있습니까? 교회에 성도가 없습니까? 선교 사역에 후원이 없습니까? 돈이 없습니까? 사업이 안 됩니까? 직장이 없습니까? 결혼을 못했습니까? 자녀가 없습니까? 건강이 안 좋습니까? 영주권이 없어 신분 보장이 안 됩니까? 모든 것이 내 뜻대로 안 됩니까? 등 말입니다. 이런 많은 문제들로 우리를 괴롭히어 평안을 빼앗기고 있지 않습니까? 이 모든 문제의 생각에서 벗어나야만 합니다. 현재 우리 환경이 어떤지 점검하시고 하나님께 할 수 있는 것이 무엇인지 구해보시고 주님의 음성을 듣고 바로바로 순종하여 나아가야 할 때입니다. 이 모든 문제가 우리를 감쌀지라도 있는 그대로의 모습으로 주님께 나아가면 된단 말입니다. 우리가 복잡하고 불안하고 고통스럽지 주님은 아무것도 복잡하지 않단 말입니다. 성도들이 힘들어하고 있는 모습에 안타까워하실 뿐입니다. 주님은 이 모든 문제를 주님께로 들고 나와서 자백하고 구하는 것으로 만족해 하신단 말입니다. 이런 멋있는 주님께 나오셔야 합니다. 마태복음 십일 장 이십팔 절 말씀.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무엇을 바라십니까? 이 땅의 모든 평안과 잘됨을 바라십니까? 주님은 천국을 우리에게 주시려고 예수님께서 우리의 죄를 위하여 십자가에서 죽으셨단 말입니다. 우리가 바랄 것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와 천국을 바라봄으로 이 땅에서 단지 예수님과 함께 십자가를 지는 것입니다. 이 땅의 모든 바램은 헛된 것입니다. 이 땅에 소망을 두는 것은 지옥에 소망을 두는 것과 마찬가지가 됩니다. 저 천국을 향하여 믿지 않는 영혼을 위하여 성령으로 십자가를 지고 나아가는 것입니다. 깨어나십시오. 지금은 마지막 때입니다. 어떤 천재지변과 나의 환경이 대환란이 닥쳐올지라도 우리는 슬기로운 다섯 처녀와 같이 기름 준비가 되어서 신랑 되신 예수님을 맞이할 준비를 하셔야 된단 말입니다.
시편 오십 편 십오 편 환난 날에 나를 부르라. 내가 너를 건지리니 내가 나를 영화롭게 하리로다. 어떠한 상황이 된다 할지라도 우리의 마음이 평안한 상태로 준비되어야 합니다. 그런 자만이 하나님께 찍힌 자란 말입니다. 영혼 몸이 거룩하게 되어야 합니다. 마지막 때 사는 우리는 더욱 정결한 신부가 되어야 합니다. 성령 받은 우리가 죄를 지으면 평안하신가요? 그건 마귀의 신부입니다. 여러분 정신 차리십시오. 죄를 반복해서 지을 때가 아닙니다. 지었다면 통회자복하고 회개하십시오. 더 이상 죄에 머물지 말란 말입니다. 선악과를 밥 먹듯이 따먹지 말란 말입니다. 여러분, 마지막 선악과 짐승의 표 육육육 베리칩을 절대 받지 마십시오. 더 이상 용서받을 수 없습니다. 불순종의 죄는 지옥일 뿐입니다. 시대적으로나 성경 말씀을 비추어 보았을 때 분명 베리칩이 짐승의 표란 말입니다. 그리고 요한계시록에 나오는 칭찬받는 교회 빌라델피아 교회처럼 신부 준비를 하십시오. 끝까지 인내의 말씀을 잘 지켜서 이 말씀을 듣는 모두가 천국 가길 간절히 간절히 바랍니다.